여러분 반갑습니다. 씨촌입니다. 이 동네는 제가 처음 와봤는데 와, 동네가 참 좋네요. 집들도 참 잘 지어놨고 느낌이 좀 부자 동네 같습니다. 여기에 이 집이 현재 경매에 나와 있는데 지금 반값 경매로 진행되고 있어요. 제가 봤을 때는 참 괜찮아 보이거든요. 같이 한번 살펴볼까요? 경매 물건이 있는 마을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경기도 양평군 서종면입니다. 서종면에서도 문호리라는 마을인데요. 제가 직접 가서 보니까 동네가 참 괜찮더라고요. 양평이기 때문에 특히 서종면은 서울과 가깝기도 하고 그래서 집들이 좀 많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는 강원도 평창보다는 집들이 좀 다닥다닥 붙어있는 느낌이 있어요. 저는 넓은 공간을 선호하는데 넓은 공간을 선호하는 저도 이 마을에 가보니까 나도 여기 살만하겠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전원주택들이 이렇게 있고 지금 햇빛을 보니까 굉장히 양지바르죠. 지금 전원주택들의 햇빛이 아주 잘 비치고 있습니다. 남향은 아니에요. 지도로 보면은 집들이 이렇게 남서향입니다. 완전 정남향은 아니지만 남서향 좋습니다. 이 정도면 합격이죠. 경매 물건이 이 집입니다. 땅이 다각형이고요. 네모 반듯하진 않고요. 집은 이렇게 살짝 기역자, 비스듬한 기역자의 모습을 하고 있네요. 현재 우리는 이 앞쪽에서 집을 바라보고 있는 거고요. 집에 들어갈 때는 이렇게 마을길로 뒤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서 경매물건 전원주택 뒤쪽으로 들어가는 겁니다. 경매물건이 지금 요 하얀 집인데 딱 보면은 집이 별로 안 커 보입니다. 왜냐면은 주변에 워낙 집들이 커서 그래요. 그런데 이 경매물건도 이 건물의 면적이 거의 60평이에요. 60평. 야, 그러면은 이 옆에 있는 집들은 얼마나 큰 집들입니까? 이 집도 60평인데 주변에 있는 집들이 훨씬 더 커 보이죠. 와, 집들이 진짜 다 엄청나게 큽니다. 경매 물건 같은 경우에는 2015년에 지어진 집이고 철근 콘크리트 구조로 2층 집입니다. 1층이 대략 40평, 2층이 20평 정도 되는 굉장히 큰 집이에요. 멀리서 보니까 좀 당겨 볼게요. 이렇게 슬라브 지붕이고요. 10년 정도 됐으니까 요 밖에 외벽에 좀 때가 탔습니다. 페인트 칠을 한 번 더 해주면 더 집이 아름다워 보일 것 같습니다. 2층에 이렇게 야외 공간이 보이고요. 여기가 1층 공간이 되겠네요. 옆집과의 경계에 이렇게 나무로 울타리를 쳐놓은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집 뒤쪽으로 진입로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으로 들어온 겁니다. 이렇게 쭉 들어와서 마을길로 들어갑니다. 여기서 바로 첫 번째에서 우회전을 트는데 들어가게 되는데요. 우측에 보이는 게 이제 전원주택 1열이고요. 여기 좌측에 보이는 게 2열인데 2열은 이렇게 토목공사를 해서 다 높였습니다. 다 벙커 주차장이 있고요. 아무래도 1열 때문에 전망이 가리니까 이렇게 토목공사를 한 것 같습니다. 이렇게 토목공사만 완료하고 아직 집을 짓지 않은 땅도 있었는데 대부분 집을 다 지어놓은 그런 마을이었습니다. 주차장들이 있고 이 위에 집들도 굉장히 아래서 딱 올려다봐도 멋지다 이런 생각이 드는 집들이었어요. 쭉 들어가서 여기 하얀 집, 이 집이 경매 물건입니다. 자, 요렇게 차를 끌고 와서 요렇게 주차를 하는 거겠죠. 주차장의 모습은 요렇게 생겼습니다. 부정형 현무암 판석을 깔아서 차를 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은 것 같고요. 차를 여기다 대고 대문을 열고 들어가면 요 앞마당이 펼쳐지겠죠. 집을 뒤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10년이 되다 보니까 뒤쪽에는 좀 더 때가 더 많습니다. 왜냐면은 앞쪽은 해가 더 잘 비치니까 잘 마르는데 뒤쪽은 북쪽을 바라보니까 좀 덜 마르겠죠. 그런 부분을 이렇게 담장에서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집을 바로 뒤에서 올려다본 모습이고요. 집을 옆쪽에서 바라본 모습이고요. 집이 바라보는 방향은 이렇게 나무들이 많아서 참 보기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들어온 거죠. 주변의 집들이 다 정돈이 아주 깔끔하게 잘 되어 있습니다. 마을길도 포장도 잘 되어 있고요. 집들의 모습이 하나같이 와, 참 좋다. 아, 좀 부잣집 같은데 이런 생각이 드는 마을이었습니다. 평면도를 좀 보겠습니다. 주차장이 이 자리에 있죠. 여기 차를 여기다 대고 앞마당으로 들어오면 여기 현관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집이 좀 비스듬하죠. 땅 모양에 맞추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 자, 현관으로 들어오면은 바로 주방이 보이네요. 주방이 보이고 이쪽 복도로 쭉 지나오면은 요 앞쪽에 거실이 있습니다. 이 앞쪽에 거실이 있고 거실로 오는 길에 여기에 방이 있고 화장실이 있네요. 방 옆으로 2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고요. 이 주방 옆으로도 방과 화장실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여기에 안방인 것 같아요. 자, 2층 계단 타고 2층으로 올라가면, 자, 2층은 이렇게 생겼습니다. 계단으로 올라오면은 2층 거실과 화장실이 보이고요. 방이 하나 있습니다. 방이 크고 요 앞쪽 공간은 2층의 야외 공간이 되겠죠. 이런 집이 반값이면 괜찮지 않나요?
씨촌아, 반값이어서 얼마냐? 자, 미스고 부동산에서 보겠습니다. 현재 경매 물건은 반값 경매로 진행되고 있는데 현재 최저가는 2억 4천만 원, 정확히는 2억 3,600만 원 정도 됩니다. 감정가가 4억 8천이 넘었는데 현재 반값 경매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바로 옆에 있는 집을 보니까 2022년에 6억 2천만 원에 거래가 됐고요. 또 앞쪽에 있는 이 집, 여긴 땅이 굉장히 크네요. 이 집도 2022년에 7억 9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동네의 시세가 대략 이 정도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옆으로 땅이 2023년도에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됐습니다. 이 땅이 500평인데 5억 8천만 원에 거래가 된 거죠. 와, 굉장히 비싼 땅입니다. 아까 우리가 앞서 봤지만 여기다가 아주 큰 집을 지었죠. 이거 집인 것 같아요. 경매 개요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건 번호 확인하시고요. 우리 감정가와 최저가는 앞서서 확인을 했고요. 토지하고 건물이 일괄로 매각되는 임의 경매입니다. 현재 반값 경매. 와, 이런 집이 반값이라니 놀랍습니다. 자, 임차인 권리 분석을 해볼까요? 자, 누가 전입되어 있긴 한데 말소 기준 권리가 2019년, 전입일은 2022년, 말소 기준 권리보다 한참 늦기 때문에 대항력은 없습니다. 뭐 보증금이 미상이긴 하지만 보증금이 있는 임차인이라고 해도 날짜상 낙찰자에게 대항할 수 없습니다. 괜찮을 것 같고요. 등기상의 권리들을 봐도 여기 말소 기준 권리 근저당권 있고 뒤에는 모두 다 후순위 권리들이기 때문에 경매 과정을 통해서 말소되고 낙찰자에게 인수되지 않습니다. 권리관계가 말끔하다, 이렇게 평가하셔도 되겠네요. 마지막으로 미스고 부동산에서 도로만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매물건 토지가 이렇게 있고 요 앞에 국공유지 구거와 접해 있긴 한데 이거는 현재 도로가 아닙니다. 그냥 구거예요. 자, 마을길 진입로는 우리가 이렇게 뒤로 이렇게 진입을 했는데 여기는 국공유지가 아닙니다. 사유지 현황 도로입니다. 자, 이 도로를 클릭해 보겠습니다. 클릭해 보니까 여기 보시면은 1988년부터 한 개인이 소유하고 있는 토지입니다. 아마도 이 동네에 땅을 팔아먹은 분이 아닐까 싶어요. 자, 마을길이죠. 그리고 집들이 많이 있기 때문에 이 길은 막을 수 없습니다. 공이 공로로 사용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길을 막을 수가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도로 문제는 아마도 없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인데요. 여러분은 여기 서종면 문호리에 있는 전원주택, 반값 전원주택 어떻게 보셨나요? 여러분의 다양한 의견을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재미있고 유익한 내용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여러분, 씨촌 어게인!